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오늘은 12월 15일 목요일 로중입니다. 보아라, 얼마나 어여쁘고 사랑스러운가. 형제 자매가 어울려서 함께 사는 모습. 주님께서는 그곳에 복과 영원까지 지속되는 삶을 약속하신다. 시편 133편 1절 3절. 한 몸에 많은 지체가 있으나 그 지체들이 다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여럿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있으며 각 사람은 서로 지체입니다. 로마서 12장 4절 5절. 진심으로 사는 하루 되세요. 샬롬 하울람.
연일 날씨가 춥습니다. 우리 함께 로중을 묵상하는 서로 공동체 자매 형제님들 모두 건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로중 말씀과 가르침의 본문은 아주 익숙한 말씀입니다. 보아라, 형제 자매가 어울려서 함께 사는 모습이 얼마나 어여쁘고 사랑스러운가. 시편의 말씀, 그리고 한 몸에는 많은 지체가 있으나 그 지체들이 다 같은 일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여럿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을 이루고 있으며 각 사람은 서로 지체입니다. 로마서 12장 말씀입니다. 서로 다른 사람이 하나가 돼서 살 수 있는 것, 우리 기독교가 지향하는 가장 아름다운 가치인 것 같습니다. 나와 생각이 달라도 피부색이 달라도 지향이나 취미나 뭐 이런 게 달라도 우리가 하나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이름 안에서 우리가 하나 되는 것, 정말 아름다운 겁니다. 근데 그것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냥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 하나 되고 우리끼리 잘 되고 친하고 자매 형제의 정을 나누고 이것으로 충분한 걸까? 그건 하나의 연습입니다. 이 세상 밖으로 나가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지구촌이라고 하는 세상을 사니까 더 잘 알게 된 건데 그리스도인보다 비그리스도인이 더 많아요. 나와 같은 종파에 속해 있는 사람보다 그렇지 않은 사람이 수천 수백 배 많습니다. 우리나라만 예로 들어볼게요. 기독교인 인구가 20% 남짓이라는 것은 나머지 7, 80%의 인구는 기독교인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한 지리적 공간 안에서 함께 살아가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말씀에서 배운 바대로 형제가 동거하는 것이 아름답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다, 이게 왜 필요한 걸까?
80%의 사람들은 싹 배제하고 우리끼리 잘 먹고 잘 살면 된다. 이걸 가르치기 위해 시편 기자나 사도 바울이 글을 쓴 건 아닐 겁니다. 우리 안에서 서로 하나됨, 서로 사랑하는 게 잘 훈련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바깥에 나가서도 그 영향력을 발산할 수가 있습니다. 나와 다른 사람, 다른 종교를 가진 사람, 다른 정치적 지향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하고도 같이 잘 지낼 수 있도록 훈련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느슨한 연대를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만나는 횟수나 뭐 이런 게 여타 교회처럼 많지가 않아요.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주일날 만납니다. 나머지의 삶은 다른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살게 돼요. 그럼 일주일에 한 번 만나는 우리의 그 공동체는 어떤 의미일까? 훈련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 하나임을 고백하고 다른 삶을 살다가 왔지만 예배를 드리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지체구나 라는 걸 공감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주일날 만나서 하나가 됐던 그 모습처럼 이제 바깥 사람들, 세상에서 우리가 부딪히며 살아가는 사람들과도 화친하며 하나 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공동체가 된 이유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들의 공동체, 그러니까 서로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일주일간 삶에서 만나는 다양한 만남들 속에서도 우리 안에서 이루어졌던 그 사랑의 에너지를 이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새 한글 성경 본문은 요한계시록 11장이고요. 유윤희 집사님이 낭독해 주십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11장. 나에게 측량막대기 하나가 주어졌는데 지팡이를 닮은 것이었습니다. 이런 말씀도 들렸습니다. 일어나라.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을 재어보고 거기서 엎드려 절하는 사람들을 헤아려 보아라. 그러나 성전의 바깥마당은 내버려두고 재지 말아라. 다른 민족들에게 주어졌기 때문이다. 그들이 거룩한 도시를 42개월 동안 짓밟을 것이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능력을 줄 것이고 그들이 1260일 동안 거친 천을 두르고 예언할 것이다.
이들은 두 그루 올리브나무요 두 개의 등불 받침대로 땅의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누군가 그들에게 해로움을 끼치려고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들을 먹어버릴 것입니다. 누군가 그들에게 해로움을 끼치려고 한다면 그는 반드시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하고 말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하늘을 닫을 권한이 있어서 자기들이 예언하는 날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또 그들에게는 물에 대한 권한이 있어서 물을 피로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고 싶을 때마다 온갖 재앙으로 땅을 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증언을 끝마치게 될 때 밑바닥 없는 구덩이에서 올라오는 그 짐승이 그들과 전쟁을 벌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것입니다. 두 증인의 주검은 큰 도시의 큰 길 위에 버려질 것입니다. 그 도시는 영적으로 소돔이라고도 불리고 이집트라고도 불립니다. 그곳에서 그들의 주님도 십자가에 매달렸습니다. 백성들과 종족들과 언어들과 민족들에서 나온 사람들이 그들의 주검들을 3일 반 동안 볼 것입니다. 그들의 주검들이 무덤에 모셔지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땅 위에 자리 잡고 사는 사람들은 그들을 두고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서로 선물을 보낼 것입니다. 이 두 예언자들은 땅 위에 자리 잡고 사는 사람들을 괴롭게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3일 반 뒤에 생명의 영이 하나님에게서 나와서 그 예언자들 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자기 발로 일어섰습니다. 큰 두려움이 그들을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 위에 덮쳤습니다. 그때 그 예언자들이 하늘에서 나는 큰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소리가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리로 올라오너라. 그래서 그들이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그 예언자들을 그 원수들이 지켜보았습니다. 바로 그 시각에 큰 지진이 일어나서 그 도시의 10분의 1이 무너졌습니다. 그 지진에 죽은 사람이 7,000명이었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두려움에 빠져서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렸습니다.
재난 두 번째 것이 지나갔습니다. 보세요. 재난 세 번째 것이 빨리 닥쳐오고 있습니다. 또 일곱 번째 천사가 나팔을 울렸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큰 소리가 났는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상 나라는 우리 주님의 나라가 되었고 또 주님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었다네. 그분이 끝까지 영원히 임금으로 다스리실 것이라네. 또 하나님 앞에서 자기들의 임금 자리에 앉아있는 24명의 원로들이 자기들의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절했습니다. 그러면서 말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감사드리네. 오 주 하나님 전능하신 분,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던 분, 주님께서 주님의 큰 능력을 잡으셔서 임금이 되셨기 때문이라네. 다른 민족들은 화가 치밀었지만 오히려 주님의 진노가 닥쳐왔다네. 죽은 사람들이 심판을 받을 때가, 이때 주님의 종 예언자들에게는 보상을 주신다네. 성도들에게 또 주님의 이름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도 보잘것없는 사람이든 대단한 사람이든, 그리고 땅을 망하게 한 사람들은 망하게 하신다네. 그러자 하나님의 성전, 곧 하늘에 있는 성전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에 있는 하나님의 언약 상자가 보였습니다. 그때 번개들과 소리들과 천둥들과 지진과 큰 우박이 일었습니다. 아멘.